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우리들이 참 좋아하는 음식 떡볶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뭐 이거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려운데 뭐 가끔 떡볶이집 가면 이상하게 쓰인 글들이 많아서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한번 나눠볼게요. 떡볶이, 떡볶이. 과연 어느 게 맞을까요? 떡볶이. 1번이 맞을까요? 2번이 맞을까요? 3번이 맞을까요? 4번이 맞을까요? 떡볶이, 볶기. 일단 우리는 볶음이라는 단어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. 볶음. 볶음이 뭐죠? 이렇게 볶는 거잖아요. 볶음, 쌍기역을 써주는 거, 볶음, 이응을 써주는 거죠. 뭐 여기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어요. 아, 쌍기역이 써지는구나. 다 쌍기역이네요, 근데. 볶음, 복이니까 볶이 아니죠. 볶음이 아니죠. 왜 볶음이 볶음이 그냥 볶은 아닙니다. 볶음이죠. 그래서 아, 복이구나. 근데 이예요, 기예요? 기예요, 이예요? 볶음이 이응이잖아요. 볶음이. 그래서 이로 가는 겁니다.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네요. 그래서 떡볶이는 어떻게 써요? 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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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볶, 이. 떡볶이라고 써야 됩니다. 떡볶이는 떡볶이. 아셨죠? 안녕.